네, 여기는 대학로에 있는 대명거리입니다. 대학로 대명청춘길, 젊음의 거리, 연말과 연초에 시즌을 맞아서 이렇게 멋있는 장식과 함께 예쁜 추억들을 위한 포토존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. 혜화역 사 번 출구 앞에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아, 의자에도 이렇게 불이 번쩍번쩍 하네요. 앞에는 어, 호떡집과 함께 어, 포장마차도 같이 있습니다. 대명 청춘거리입니다. 종로의 유명한 명소가 된 혜화역 사 번 출구 앞에 대명 청춘거리입니다. 네, 이상 종로아지트TV 이호연 캐스터였습니다.